이것은 감지할 수 없는 위험이 발생하는 긴박한 상황을 촬영한 장면입니다. 남자는 거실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. 두 아이는 매우 활발하게 놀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남자는 잠시 주의가 분산되어 아내가 부엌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러 갑니다. 그때 위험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한 소년이 소파 위에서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소파에서 뛰어내리다가 균형을 잃고 넘어졌습니다. 하지만 소년은 울지 않고 즉시 일어나 다시 소파에 올라갔습니다. 그의 움직임은 매우 민첩하고 용감했습니다. 그는 소파를 따라 천천히 문 쪽의 테이블로 기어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때 남자는 여전히 아내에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. 소년은 많은 노력을 기울여 드디어 테이블 위에 올라갔습니다. 이 높은 테이블에서 조금만 부주의하면 떨어지는 것이 매우 위험한데 소년은 가만히 있지 않고 바로 옆에 있는 식탁을 목표로 삼았습니다. 그는 의자를 이용해 식탁 위로 기어올랐고 식탁 위에서 물건들을 마구 뒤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 소음을 들은 아빠는 즉시 고개를 돌려 확인하였고 식탁 아래에서 놀고 있는 아들을 보고 놀라서 급히 아이를 안았습니다. 이후 부부는 모니터 영상을 확인하면서 한숨을 쉬었습니다. 짧은 일 분 사이에 아들은 이렇게 많은 위험을 경험했습니다. 분명 아빠가 아이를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는 것이 명백합니다. 모두가 이 일을 교훈 삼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